여러분들 어떻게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해양이라는 거는 사실은 미래 핵심 산업의 가장 중요한 장입니다. 전체 지구의 70%가 해양이고 생명의 근원지, 그다음에 경제 교통의 물자 교류의 장이고 전체 교역량의 78%를 이 바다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운송이 되고요. 광물 자원, 수산 자원의 보고입니다. 지구 기후변화의 최대 조절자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최근에 그 기후 위기에 대해서 많이 얘기들을 들으셨을 거예요. 이 해양의 기온이 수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상당히 좀 불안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기후의 조절자라는 거는 전체 지구가 갖고 있는 온도를 조절한다는 뜻이고 이 수온에 대한 부분, 특히 이제 북극, 남극에 대한 열대 지역에 대한 이 수온 관리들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환경오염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육상자원의 고갈, 그다음에 해양기인 자연재해가 빈발하고 있고 해양 영토에 대한 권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해양과학기술에 대한 중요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지고 있고요. 세계 각국에서 이 해결책들을 모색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처럼 보이십니까 이게? 2002년이죠. 2002년부터 2006년까지 제가 이제 남극 관련된 연구를 했는데 스쿠버 다이빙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 번 갈 때마다 약 한 40회씩 다이빙하고 그 다음에 남극에 있는 생물들의 번식 전략, 그 다음에 성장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바닷물이 너무 찹니다, 여기는. 여기 보시면 여기 머리 위에 구멍이 하나가 뚫려 있어요. 전체 이 드라이 슈트의 전체 이제 공기를 조절하는 곳인데 이쪽으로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춥습니다. 너무너무 추운데 사실은 이 추워도 안에 있는 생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남극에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연구를 했고 저 뒤편에 보이는 것들이 남극 세종기지의 부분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박사학위를 하고 제가 뜻하는 바가 있어서 열대 지역 연구로 옮겼어요. 온도만 틀릴 뿐 사실은 생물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상당히 유사합니다. 열대 지역하고 극지방이. 그래서 극지방 가서 제가 오른편 위에 보이는 흑진주 조개라는 걸 가지고 저희가 연구를 시작을 했는데, 흑진주 조개는 여러분들 이 반지에 쓰이고 목걸이에 쓰이는 것들이에요. 한 10mm 정도 되는 게 53만 원 정도 하는데, 그게 이 조개들이 하나씩 저희가 이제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배양해 가지고 키우는 일들을 했었고, 오른편에 수건을 덮고 계신 분은 하와이 대학의 교수님이세요. 대만계 미국인인데 이분이 아직도 저희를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요 밑에 있는 것들은, 밑에 있는 그림은 현지에 있는 직원들하고 같이 작업하는 모습이고요. 제가 해양과학원 들어와서 그 바이오 연료에 대한 일들을 했었는데 오늘 발표할 미세조류하고 상당히 많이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어떠한 종을 이제 선정을 해서 기름을 만들고 그 기름 가지고 자동차를 운행했던 이런 기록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해양과학원 일반 현황 잠시 좀 말씀을 드리면, 설립 목적은 해양과 해양수산자원의 체계적인 연구와 개발, 관리와 이용, 그다음에 해양 분야 우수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서 국가 해양과학기술 발전과 국제적 경쟁력 확보에 이바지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천 연구도 하고 응용 연구도 하고 실용화 연구도 하고 극지과학기술도 하고요. 그다음에 대국민 서비스라든가 전문 인력 양성도 있습니다. 대양에 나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시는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그다음에 울돌목 조류발전소, 시화조력발전소 등등이 저희가 이제 시설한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 873명이 우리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1973년 10월에 저희가 그 설치가 됐고, 2017년에 부산 신청사로 이전이 돼서 40년 넘게 이 해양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어요. 원장님 계시고 부원장님 계시고 여러 연구본부가 있고, 제주연구소가 맨 끝에 있습니다.
그 해양과학원이 부산에 본원이 있고 그 위로 말씀을 드릴게요. 남해연구소, 수중로봇 복합실증센터, 동해연구소, 울릉도 독도 해양연구기지. 왼쪽에 보시면 극지연구소, 선박플랜트연구소, 통영 해양생물자원기지, 울돌목 조류발전기지, 제주연구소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외국에도 한 6가지 정도의 그 센터가 마련이 돼 있고 외국과의 공동 연구를 위해서 열심히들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연구선도 많고요. 연구선도 많고 해양 관측 위성 고시라는 것도 저희가 운용을 하면서 바다 깊은 곳부터 시작해서 하늘 위까지 같이 전부 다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풍이라든가 항만의 피해를 조망하기 위해서 이 수리 실험동이라는 걸 갖춰놓고 파도가 얼마만큼 왔을 때 이 피해가 있을지 없을지를 보고 있고요. 수중 로봇을 제어하는 복합 실증센터가 포항에 위치해 있습니다. 배 모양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라온호가 2009년 12월에 취항을 해서 지금 우리나라 인천에서부터 시작해서 뉴질랜드까지 계속 항해를 하고 남극과 북극을 오가면서 기후변화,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자원들을 갖고 와서 우리나라 그 어떤 소중한 산업자원으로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사부호라는 배를 2016년 11월에 취항을 했었습니다. 이 보시면 노란색 라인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위에 있는 온누리호가 다녔던 곳이고, 현재 그 이사부호는 이렇게 점선, 검은 점선으로 돼 있는 곳을 한 번 출항하면 80일 동안 다닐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서 지금 전 지구 바다를 다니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교육 기능으로는 이렇게 이제 학연협동 석박사 과정이 마련이 돼 있고요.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가 마련이 돼 있고, 해양과학기술전문대학원이 또 한국해양대와 같이 해서 공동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양 관련 기업은 약 한 200가지의 그 기업이 있고요. 해양 관련 국공립 유관기관이 약 10여 개 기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조금 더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금 대학생이고 앞으로 이제 어떠한 일들을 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개괄적으로 소개를 좀 하려고 이렇게 제가 소개를 좀 드립니다. 자, 이제 제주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제주가 우리나라 최남단에 지금 분포가 돼 있는데 왼쪽은 여름의 해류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겨울철 해류의 모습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한류와 난류가 상당히 많이 만나는 지역이 형성이 돼서 생물 자원이 상당히 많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 반면에 또 기후변화로 인해서 40년간 1.03도 정도가 올라갔는데 세계적으로도 유례 없을 정도로 많이 지금 수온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고 열대, 아열대 생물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경각심을 가지고 상당히 많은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대표적인 생물들입니다. 이 생물들을 저희가 이제 관광산업에도 이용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바이오 소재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 전체 생물종의 50%가 제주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후변화에 의해서 생기는 것들이 사실은 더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중간적으로는 봤을 때는 종다양성이 상당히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기후변화가 더 진행이 되면 아마 상당히 큰 문제들이 발생이 될 것으로 저희 예측을 하고 있어요. 세계 자연유산 3관왕 지역이 또 제주입니다. 그 다음에 연간 2천만 명이 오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잘 모르실 텐데 비행기 뜨고 내리는 시간이 2분 정도 돼요. 2분 30초 정도에 하나씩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당히 좀 최근에는 좀 혼잡하긴 한데 백그라운드는 어쨌건 제주는 세계 자연유산 3관왕이고 그 다음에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지정학적으로는 국내 인구의 1%가 거주하고 있고 해양에서는 생물이 51% 서식하고 있어요. 국내 면적의 2%를 땅으로 차지하고 있지만 해양 면적은 제주는 25%를 차지를 하고 있고, 그래서 보존을 위한 해양과학 기술이 꼭 필요한 곳이 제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목적으로 2016년 저희가 이제 제주연구소를 열었는데, 제주권역 특성화 연구거점 확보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제주 특산생물을 활용한 해양바이오 산업 연구 개발, 한반도 기후변화 및 해양환경 변화 연구 등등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지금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림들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곳이 요 정도 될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연구 본관동, 실험동, 기숙사, 게스트하우스, 그 다음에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식의약품 미세조류 생산 실증 시설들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밑에는 대표적인 그림들이고요.
최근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이제 뭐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도 있고 산업에 대한 문제도 있고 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4차 산업혁명에 대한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4차 산업혁명의 가장 중요한 꼭지들이 의료, 에너지, 안전, 지식 서비스 요 네 가지입니다. 요 네 가지의 앞자들을 따서 메시아 산업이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제2의 반도체 산업이 필요하다는 것들이 최근 국가 정책 동향이고요. 2050년 정도 되면 치매 관리비가 국방비를 추월을 합니다. 치매 관리비가 국방비를 추월한다는 거는 사실은 어마어마한 일이 되죠. 여러분들 그다음에 저 포함해서 상당히 큰 이제 문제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대비해야 된다. 다만 우리 제주연구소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서는 저희가 이제 의료하고 에너지 분야의 연구들을 많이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좋은 원료로 좋은 소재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산업화에 대한 문제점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 중에서 이제 5가지로 우리가 이제 그 전략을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원료 생산 표준화 및 인증, 그 다음에 이제 원재료 생산 및 소재 생산 등이 처음으로 이제 이루어져야 되고, 핵심 기술을 가지고 비즈니스 소재 검증하고 산업으로 가고, 그 다음에 매출이랑 전문 인력들이 같이 연동이 되면서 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라라이츠에서 쓰고 있는 스피룰리나란 어떤 종의 이제 미세조류인가 보면 이 왼쪽에 5가지는 소고기, 쌀, 뭐 밀, 그다음에 콩, 옥수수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교를 한다면 단위 면적당 단백질 생산성이 50배가 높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물 사용량은 너무, 그러니까 한 4배에서 50배 정도 낮다는 얘기고, 토지 사용량 또한 육상에 있는 소재들보다 상당히 낮게 들어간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에너지 효율이 높은 생물이라고 볼 수 있겠고, WHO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마스라는 영화 혹시 보셨죠? 화성에 착륙해서 이렇게 실족이 돼서 이렇게 혼자 살아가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던 영화인데, 거기에 이제 감자를 가지고 키우잖아요. 감자를 키우는데 이 스피룰리나는 우주생물입니다. 우주생물이고 이 생물이 갖고 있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단백질을 만들고 그 다음에 광합성 중에 생기는 색소들을 활용하기 때문에 세포 산화와 노화 방지에 상당히 특효인 색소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보시면 지금 스피룰리나는 35억 년 된 가장 오래된 미생물입니다. 기적의 소형 생물이라고도 불리고 16세기 아래처럼 아즈텍이라든가 마야 문명에서 이렇게 사용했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인류의 미래 식품이라고도 불리고 슈퍼푸드라고도 불립니다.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미래 우주식량 및 완벽한 영양원으로서 지금 이 역할을 이제 담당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높은 단백질 소화 흡수, 그 다음에 오메가3 계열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이제 함유가 돼 있고요. 높은 항산화 작용 등이 있다라는 부분. 두 번째는 높은 영양가, 우수한 영양 밸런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동일한 100g의 우유 칼슘을 먹는 것보다 10배 이상 많고요. 당근보다 20배 이상의 베타캐로틴을 갖고 있습니다. 시금치보다 50배 높은 철분, 그다음 계란보다 5배 이상의 단백질 함량 및 완벽한 영양소 등을 함유를 하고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현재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식품, 의약품, 그다음에 이 기아 해방 프로그램에도 현재 쓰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현재 전부 다 외국에서 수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안산에 이제 본원이 있을 때부터 한 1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여기 2009년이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요. 상당히 이제 대량 생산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수입산을 대체하기 위해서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기술들을 랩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실험들을 통해서 실험을 했고, 이게 2011년도에 플랜트를 완공을 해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지를 검증을 했었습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북위 7도에 있는 마이크로네시아 연방국에 있는 저희 그 남태평양 해양연구센터인데 열대 지역에서 이렇게 그 스피룰리나를 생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연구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약처럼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것들을 국민들에게 알리곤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바이오 디젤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바이오 디젤 사실은 이제 콩하고 뭐 옥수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이 만듭니다. 근데 그런 거를 대체했을 때 미세조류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일들을 해왔었습니다. 요 그림은 안에 있는 그 지방산들이 기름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지방산들이 이렇게 증가한다라는 것들을 연구를 했었고요. 요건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위에 뜬 것들을 저희가 분리를 해서 바이오 디젤화했고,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코르 디젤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바이오 미세조류 바이오 디젤을 만들어서 상용화 전 단계에 있습니다. 오늘 뭐 잘 아시겠지만 용암해수하고 미세조류, 특히 이제 스피룰리나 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저희들이 해왔었는데, 기능성 화장품, 기능성 식품, 그 다음에 생체 의료 소재, 요 세 가지의 큰 어떤 테마를 가지고 일들을 해왔고요. 이 스피룰리나 가지고 하게 되면 주름 개선이라든가 미백, 그 다음에 골 건강, 체지방, 기억력 개선, 조직 재생, 창상 피복에 대한 효능들을 저희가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FDA의 식품으로 지금 등록되어 있는 기름인데, 스피룰리나 안에 있는 아주 좋은 색소들을 기름에 녹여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해수부, 해양수산부에서 저희가 그 인지기능 개선, 치매 관련된 치매를 조금 저감시켜 줄 수 있는 소재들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 160명의 환자들을 현재 임상을 해서 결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 잘 아시죠? 삼성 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에서 하는 일들은 타겟하고 있는 항체 단백질을 세포를 통해서 키워요. 근데 그 세포는 어떤 물질을 먹고 자라야 됩니다. 이걸 많이 만들어야겠죠. 많이 만드는데 쓰이는 영양 배지가 임신한 소의 소태아를 직접 이제 꺼내서 거기에 있는 심장에 있는 혈액을 사용을 합니다. 1년에 약 한 70만 두에서 150만 두 정도가 이 혈청을 만들기 위해서 쓰이는데 비윤리적이고 비환경적이고 이게 리터당 150만 원씩 합니다. 상당히 고비용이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스피룰리나를 통해서 대체하고자 하는 일들을 현재 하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이 fetal bovine serum이라고 하는 FBS의 한 70%까지 저희가 대체하는 일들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여러분들 들어봤겠지만 배양육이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실험실 햄버거 패티라고 얘기하면 알까요? 실험실에서 키우는 햄버거 고기.
그것들을 키우는데 이 대체제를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식물성 이 배지가 전 세계로 아마 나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채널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인데요. 연구를 하다 보면 상시 느끼는 것이 뭐냐면 연구가 연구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걸 계속 절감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거는 대부분 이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는 연구비이기 때문에 그거를 사회로 돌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 보이는 맨 왼쪽에 있는 각진 곳에 있는 연구가 기업한테 가고 그 기업이 이윤을 천연 자원을 보호하는 데 쓰이고 그 다시 돌아온 천연 자원을 연구에 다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선순환으로 돼야만 사실은 가능하고요. 제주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청정하고 그 청정을 어떻게 잘 끌어나가고 지속 가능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들을 마련하는 것이 저희 역할이고 그중에서 미세조류를 가지고 산업적으로 간다라는 것들이 저희의 가장 큰 전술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